안녕하세요. 원주 새벽시장 구경가요입니다. 오늘은 11월 9일 일요일 7시 10분에 찾아뵙습니다. 11월 둘째 주 일요일이라 김장 손님들이 만원 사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거의 11월 말까지, 늦게는 12월 초까지 김장을 하시죠. 지금이 한창 이제 김장을 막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거기에다가 오늘 또 일요일이니까 토요일, 일요일은 상당히 붐빕니다. 배추하고 무하고 무지하게 쏟아져 나왔는데 벌써 7시 10분인데 상당히 많이 나갔습니다. 금액은 어제랑 거의 동일합니다. 네. 배추 큰 거는 한 3,000원 정도, 조금 작은 거는 2,500원, 2,000원 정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거를 좋아하시는 분은 한 포기에 4,000원짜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강, 갓김치, 쪽파, 이런 것들은 곁들여서 쭉 둘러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산물이 원주에 나오는 거는 그래도 조금 믿을만하고 좀 싱싱하고, 어떤 사람은 중국산이 아니냐 그랬는데 중국산이 여기까지 내려오질 못합니다. 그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중국산은 여기서 판매가 잘 안 됩니다. 네, 여기 농사 지으시는 분에 한해서만 여기 장을 펼치시고 있기 때문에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생강 달라고요? 포기 할 거예요.
갓김치들을 많이 같이 곁들여서 안에 넣더군요. 생강입니다. 생강이 한 열 포기에서 20포기 정도 하시면 한 5,000원치 사면 남습니다. 생강 같은 거는. 그래서 햇생강이기 때문에 껍데기가 그렇게 복잡하게 까지 않아도 씻어가지고 살짝만 다듬어도 됩니다.
이분은 요즘은 또 생강이 이제 막 나오니까 많이 사가지고 생강청을 담그시는 분들도 꽤 있더군요. 아주 가지런히 세척을 해서 이렇게 진열을 해 놨습니다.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가지런히 해 놓으면 또 구매욕이 생깁니다. 이 아주머니는 참 부지런합니다. 언제 봐도 항상 밝고, 요즘 아주 알타리 파느냐고 아주 무지하게 바쁩니다. 알타리가 아주 자그마한 게 아주 한 입거리 이런 알타리도 있고 조금 더 큰 것도 있고, 뭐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팔기 때문에 뭐 그냥 다듬기만 하면 됩니다. 뭐 파도 쌉니다. 파도 뭐 큰 거 한 단 사면은 뭐 아주 충분하게 뭐 저장해 놓고 드셔도 되기 때문에, 네, 이럴 때 대파 같은 거는 이럴 때 구입해서 냉동실에 뭐 한 5cm나 뭐 이 정도 크기를 쓸어 가지고 냉동실에 넣었다가 드실 때마다 꺼내서 쓸어 드시면 아주 요긴하게 겨울 내내 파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뭐 서울에서 제가 생활할 때는 그 팥국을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파 육개장이죠. 팥국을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가끔 사 먹었었는데, 원주에는 없네요. 파만 갖고 이제 뭐 그 소고기하고 파하고 해서 육개장식으로 끓인 국이 아주 기가 막힌데 없습니다. 파는 데가. 원주엔 육개장 파는 데가 그래도 몇 군데 있죠. 네, 이게 뭐 배추가 아주 상당히 큽니다. 뭐 2,000원에서 3,000원 그 정도 사이를 보시면 됩니다. 뭐 흥정만 잘하면 또 이렇게 깎아도 주시고, 많이 구입하면은 또 깎아주시고 덤도 주시고 뭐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 것 같더군요. 근데 뭐 깎아봐야 뭐 한 2, 3천 원 정도죠. 뭐 이렇게 크게 뭐 깎아주는 건 없습니다. 뭐 그 뭐 가격대가 뻔한데, 네, 뭐 이게 백화점도 아니고 마트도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도 흥정하는 맛은 있습니다. 거기에 덤까지 있으니까는 오히려 쇼핑하시는데 상당한 즐거움도 있죠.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농민들도 도와주시고 좋은 농산물을 직접 구매도 하시고 그래서 새벽 시장을 많이 사랑해주고 찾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한 2년째 지금 새벽 시장만 제가 이렇게 쭉 영상 스케치로 올려드리는데, 구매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농사 지으시는 분들도 그렇고 상당한 도움이 된다고 말씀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또 외부에서도 멀리 지방에서 원주 외곽에서도 제 유튜브를 보고 아침 일찍 오시는 분들도 더러 있더군요. 농사 지으시는 분이 가끔 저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유튜브 보고 왔다고. 일전에는 뭐 포항에서 또 오셨어요. 물론 이제 뭐 겸사겸사 왔겠지만은 그래도 제 유튜브를 보고 왔다는 거를 들으니까 상당히 저도 이렇게 영상 스케치를 올리면서 아주 뿌듯합니다. 이 아주머니는 감자하고 고구마를 전문적으로 농사를 지으시는 분인데 이제 고구마가 이제 거의 뭐 많이 팔렸다고 하더군요. 아마 고구마 종류는 제가 알기로는 하룻가로 알고 있습니다. 꿀고구마라고 하죠.
일본에나 있다고 나오더래.
네, 배도 뭐 저거 한 바구니에 그 10,000원씩 팔고 있어요. 한 5개 정도 올라가 있네요. 원주가 또 배가 유명하기 때문에 당도도 높고 아주 즙도 아주 풍부합니다. 네, 뭐 잔뜩 사서 벌써 싸놨지요. 그리고 또 다른 그 농산물을 구입하기 위해서 이제 한 바퀴 또 돌고 오시곤 합니다. 그동안에 이제 같이 오신 남편분들은 대기하고 있다가 오세요 하면 한 바퀴 이렇게 쭉 돌아서 싣고 가곤 합니다. 드라이브 스루죠. 네, 무가 아주 뭐 큼지막합니다. 요새 또 조금 작은 것들은 4개, 5개, 6개, 이렇게 해가지고 5,000원씩 팔기도 합니다. 그런 거는 또 석박지나, 네, 그죠. 밑둥이라 그러죠. 그런 걸로 김치 담그실 때 같이 넣으면 그거 아주 또 꺼내 먹는 게 아주 솔솔하게 맛있죠.
5,000원 더 드려. 야, 언니가 조금 낫네.
네, 달래네요. 송이가 아직도 있습니다. 이게 아마 저장해 놓으신 거를 갖고 나오신 듯 싶습니다.
네 개. 다 살 거야, 여기서?
네, 쪽파하고 갓김치하고
엄마 동선을 내가 요거
뭐 계속 삽니다. 알타리무를 아주 많이
갓도 요게 다요. 이제 없어요.
두 푸대 정도 사셨네요.
일요일 날이 원래 사람이 많지.
아니, 알타리 같은 건
이거 뭐 그 갓은 조금씩 다 들어가는가 봅니다.
52,000원.
보면은 갓을 많이 사더군요.
저거랑
배추 사면서 갓을 사고, 저기가 알타리 사면서 갓을 사고. 네, 손님이 많죠. 아주 뭐 줄을 서서 사는 집도 있고, 여기저기 쇼핑을 하시면서 가격대도 알아보고 물건들의 상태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많이 구입을 하십니다. 요즘 무청도 저렇게 많이 쌌는데 저거 3,000원에 파시더군요. 또 뭐 좀 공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저거 이제 응지에서 말려가지고 겨우 내내 뭐 시래기 국이나 시래기 밥이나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기가 막히죠. 이게 뭐 골라 골라 1,000원씩입니다. 무가. 아주 무를 그래도 어느 정도 세척을 해서 반 세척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한 게 아주 잘생겼습니다. 무가 아주 차에 이렇게 가지런히 싸놨네요. 네, 한 무더기가 팔렸군요.
네, 감사합니다.
1,500원, 2,000원, 1,000원 뭐 이렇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새벽시장 농산물 스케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 한 무대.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내일 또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얘기를 해야지.
감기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
이거는 1,000원씩 골라서 1,000원이니까. 갓은 4,000원. 이거는 노지가 실해서 조금 덜 넣어도 돼요, 언니들. 양을 좀 덜 잡아도 돼요.
되게 많았네.
세 박스 20kg짜리 세 박스 했던데 얼마나 세 단이면 세 단, 세 단, 세 단이면.
노지 가신가 봅니다. 구경가요는 원주새벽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시작한 유튜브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지금 한 8시, 아니, 7시 한 40분, 뭐 50분, 요 정도 됐는데, 네, 그래도 손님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요즘은 좀 늦게까지 하더군요.
다 그렇지. 거의 뭐.